당신은 역사적 전환점을 일으킬 특별한 사건이 곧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 한국은 세계를 변화시키는 영적 혁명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이전에 들었던 어떤 예언이나 예측보다 훨씬 더 큰 사건입니다. 그것은 국경을 넘어서 우리의 인간 본질 깊숙한 곳을 터치하며 우리를 새로운 시대의 조화와 이해로 이끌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사건입니다. 우리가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마주하게 될 미래는 엄청나게 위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그 움직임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진행하기 전에 당신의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강력한 메시지를 공유하는 것의 중요성을 믿으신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회원으로 가입하는 것을 고려해 주세요. 여러분의 도움으로 우리는 영적인 여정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밝히며 강화하는 콘텐츠를 계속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우리가 성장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마주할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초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한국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영성은 새롭게 태어나 인간이 무엇이 중요한지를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선출된 당국자들과 지도자들은 이 나라와 전 세계를 이끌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진정한 내면의 힘이 모든 결정을 위한 기초가 되는 미래로 나아갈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는 정치적, 경제적 변화가 아니라 인류의 집단적 영혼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변화입니다. 그동안 잠들어 있던 영적 힘이 각 사람에게 깨어나고 그것은 모든 인간의 삶을 조화롭게 만드는 신성과의 직관적인 연결을 드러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진정한 본질을 재발견해야 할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본질은 우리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묶는 것입니다. 이 현상은 우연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수천 년 전에 예언된 일이지만 그 도래의 징후가 최근 몇십 년 동안 점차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은밀하고 지속적으로 지구를 둘러싼 영적 에너지가 강해지고 있으며 이 사건을 위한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많은 문화와 전통은 우리 역사에서 어느 시점에 거대한 의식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이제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 중요한 전환점을 위한 선택된 장소이며 그곳에서 이루어질 거대한 변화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국에는 영적 부활이 있을 것입니다. 내면의 힘과의 연결은 더욱 명확하고 강해져 한국은 세계의 평화와 조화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시민들에게는 더 깊고 의미 있는 삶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사랑, 연민, 그리고 단결이라는 보편적인 가치와 일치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영성은 더 이상 먼 것이 아니라 누구나 일상 속에서 언제든지 접할 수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내면의 평화는 외부로 퍼져나가며 변화의 도미노 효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영적 혁명은 한국 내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걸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변화는 한국의 국경을 넘어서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과 사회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영성의 바탕을 둔 결정은 국제적인 정치, 경제 관계는 물론 우리가 사용하는 기술까지 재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에서 일어나는 영성과 내면의 힘은 인류에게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협력과 이해가 갈등과 분열보다 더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 현상이 펼쳐지면서 영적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자신 속에 변화의 힘이 있다는 사실을 더 확실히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더 큰 무엇과 연결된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한계를 넘어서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면의 힘은 단순히 개인의 성장을 위한 도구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공동체의 힘이 되어 나누어질 때 세상의 모든 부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이 외부에서 내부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외부로 일어날 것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것은 우리의 의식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변화는 각자가 진정한 본질을 깨닫고 그 내면의 힘을 인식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모두 그 힘을 내 안에 가지고 있으며 단지 그 힘을 깨워야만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모든 것처럼 이 변화도 노력과 헌신을 요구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래된 신념과 사회가 세운 제한에서 벗어나기 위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물질주의나 자아 중심이 아닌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보편적 진리와 함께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합니다. 각자가 이 진리를 깨닫게 된다면 세상은 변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스스로 묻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깨어남을 위해 준비되었습니까? 내면의 힘을 받아들이고 다가오는 세계적인 변화에 동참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는 역사상 유일무이한 순간이며 우리는 그 변화에 참여하고 그 성공을 함께 만들어갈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 큰 변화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를 일으킬 힘은 바로 우리 각자 안에 있습니다. 함께라면 우리는 모두를 위한 더 밝은 미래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의 대변화를 맞이하기 위해 내면의 힘이 어떻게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한국에서 시작될 변화는 우리 각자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들의 반영이 될 것입니다. 영성은 멀리 있는 것이거나 소수의 선택된 사람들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이가 접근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이 운동은 집단적인 깨달음이 될 것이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 안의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해하지 마세요. 이것은 단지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우리가 자신을 인식하는 방식에 대한 깊은 변화입니다. 이 혁명의 열쇠는 바로 우리 각자 내면에 존재하는 힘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성은 의식이나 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순수한 본질과 진지하게 연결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내면의 힘과 연결될 때 우리는 더 큰 조화와 사랑의 보편적인 가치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세상과 멀어지게 하는 영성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과 보다 충만하게 현재 이 순간을 살게 하는 영성입니다. 한국은 평화와 균형을 추구하는 전통을 가진 나라로서 이 깨달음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한국은 역사 속에서 엄청난 도전들을 극복하며 강인함의 상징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가오는 것은 훨씬 더 깊은 변화입니다. 한국의 영적 힘은 더 의식적이고 자비롭고 인간 본질과 더 잘 연결된 사회를 만드는 기초가 될 것입니다. 이 운동은 진정한 변화가 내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각자가 자신을 들여다보고 무한한 변화의 능력을 깨닫게 될 때 사회는 변화할 것입니다. 이 변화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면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자신을 들여다보세요. 자신이 가장 깊이 믿는 것이 무엇인지, 자신이 삶을 어떻게 진정한 가치에 맞춰 살 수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 이 자기 발견의 과정에서 진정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작하게 되면 세상을 변화시킬 힘이 바로 자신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외부에서 오는 힘이 아니라 우주와 모든 존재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자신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의 아름다움은 우리가 완벽해야 한다는 요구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의 인간성을 받아들이고 모든 결점과 불완전함을 배우고 성장의 원천으로 삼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진정한 영성은 우리가 세상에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더 깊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과 더 연결될 때 우리는 더 의미 있고 목적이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 이 변화가 시작될 때 한국은 우리가 어떻게 내면의 힘과 더 깊이 연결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세계적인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이 순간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것입니다. 전 세계는 우리가 더 큰 목표를 향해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두가 더 깊은 진리에 맞춰 살아가고자 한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물결이 퍼져나가면서 다른 나라와 문화에도 영향을 미쳐 사람들은 자신 내면의 잠재력을 깨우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중요한 변화든지 이 변화도 노력과 헌신, 그리고 무엇보다 용기를 요구합니다. 우리의 본질에서 멀어지게 하는 오래된 행동 패턴을 버리는 용기, 우리가 지닌 그림자를 직시하고 그것을 빛으로 변화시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과정은 쉽지 않겠지만 그것은 훨씬 더 큰 무언가를 향해 가는 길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넘어서는 것이며 인류와 지구 전체를 포함하는 변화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준비할 때입니다. 외부에서 내부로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자신만의 변화를 위해 내면의 평화와 지혜, 사랑을 키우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마하트마 간디가 말한 것처럼 여러분이 보고 싶은 변화가 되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한국과 궁극적으로 전 세계에서 일어날 변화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영적 힘은 거창한 제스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의 단순한 선택들, 우리가 서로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에서 나옵니다. 지금 인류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기심, 분열, 물질주의의 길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진정한 영성을 받아들이고 내면의 힘과 연결하여 더 조화로운 미래를 만들 것인지 말입니다. 한국은 그 길을 이끌 빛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길을 갈지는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세계적인 변화는 개인적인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평화, 사랑, 통합의 미래로 나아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미래를 바라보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에 다가올 변화에 대해 생각하면서 자신이 이 변화의 일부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자신 안에 있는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한국이 풀어낼 영적 힘은 내면의 혁명의 연료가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며 더 많은 빛과 희망을 전 세계에 가져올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을 깨우고 이 거대한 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준비를 하는 순간입니다.
미래는 지금 만들어지고 있으며 여러분은 이 변화의 중요한 부분이 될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 변화가 강화됨에 따라 한국에서 시작된 씨앗은 전 세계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의 연결을 더욱 깊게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진정한 힘이 우리가 함께 일하는 능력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벽을 쌓는 대신 다리를 놓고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 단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닌 일상적인 실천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국이 우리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 중 하나입니다. 영적 깨달음이 어떻게 한 나라와 문화를 변화시키고 결국 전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살아있는 예시입니다. 한국에서 시작될 변화는 개인적인 영적 변화만이 아니라 가치의 집단적인 혁명이 될 것입니다. 이 운동은 우리 모두에게 영성이 일상생활과 분리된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우리의 모든 활동과 얽혀 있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친절한 행동 하나하나, 연민의 제스처, 공동체의 복지에 맞춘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가 이제 곧 발견하게 될 내면의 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어날 때 우리는 세상이 더 조화롭고 더 자비롭고 더 연합된 장소로 변화하는 것을 목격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각자에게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영적 혁명을 준비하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습관이나 생각, 행동 패턴을 버려야 이 큰 변화에 동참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필요한 진정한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에 있으며 그것은 우리 각자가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 힘과 일치할 때 우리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외부에서 오는 힘이 아니라 우리 안에 존재하는 무언가입니다. 그것은 지금 바로 활성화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이 이 깨달음의 중심지가 될 때 그 나라가 세계에 제공할 교훈들은 매우 소중할 것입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극복해온 위기와 깊은 영적 전통을 통해 회복력과 변화의 능력을 증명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그런 회복력입니다. 도전 앞에서의 회복력, 역경 속에서의 지혜, 그리고 새로운 현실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는 용기입니다. 영적 변화를 위한 여정은 깊고 때로는 희생을 요구하지만 그 변화의 결실은 비할 데 없이 값질 것입니다. 이 혁명은 더 많은 권력이나 물질적인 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은 것, 바로 마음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이 힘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상처를 치유하고 균형을 회복하며 진정한 지속 가능한 평화를 촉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내면의 힘과 연결될 때 우리는 주위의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나 커뮤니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 변화의 과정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점진적이며 인내와 자기 연민, 그리고 지속적인 영적 성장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운동에 동참할수록 그 집단적인 영향력은 거대할 것입니다. 이 영적 깨달음의 영향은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삶뿐만 아니라 다가올 세대들, 심지어 인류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정의롭고 자비롭고 빛나는 미래를 위한 기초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래를 바라보며 다가올 변화의 규모에 압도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이 혁명에서 우리 각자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동이나 기여가 크든 작든 관계없습니다. 영적 깨달음을 향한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조화로운 세상을 향한 한 걸음입니다. 좋은 소식은 우리가 이 여정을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회로서, 인류로서 우리는 새로운 삶의 패러다임을 향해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변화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에 가까워질수록 지금이 바로 변화에 대비할 때라는 것을 알아두세요. 하지만 준비는 외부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무언가가 일어나기를 기다리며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자신 안의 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본질을 깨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 내면의 힘과 신성한 연결에서 출발해 이번 변화에 온전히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발견과 변화를 시작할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미래는 밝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에 풀려날 영적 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측면을 변화시킬 갱신의 물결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 될 것이며 영성과 내면의 힘은 더 이상 멀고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매일 살아갈 수 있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내면에서 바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며 우리 진정한 본질, 즉 단합, 사랑, 평화의 본질을 반영하는 미래를 창조할 것입니다. 미래는 지금 시작됩니다. 그리고 변화는 여러분부터 시작됩니다. 이 영적 변화에 준비되어 있으세요? 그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위한 변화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깨우는 것이 더 밝고 정의롭고 진정한 인간 본질과 더 연결된 미래를 창조하는 첫걸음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변화의 중요한 부분이 될 기회입니다.
이제 우리는 영적 변화의 씨앗이 더욱 강렬하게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중요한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본 것은 그보다 훨씬 더 큰, 우리의 개별적인 한계를 초월하고 인류로서 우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재정의하려는 세계적인 운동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이 가까워짐에 따라 우리는 세계가 지금까지 경험한 가장 큰 영적 변화를 목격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한국은 그 깊은 문화와 영적 가치를 바탕으로 이 혁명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단지 고립된 현상이 아닙니다. 이 변화는 예외 없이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순간 우리는 이 영적 혁명에 준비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성찰해야 할 때입니다. 이는 미래가 일어나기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각자 안에 존재하는 에너지와 힘에 맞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적 변화는 외부 환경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깨어남에 대한 깊은 헌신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이는 우리가 내면의 진정한 자아와 신성한 힘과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실천들을 지속적으로 기르는 노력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실천들은 간단하지만 강력할 수 있습니다. 명상, 반성, 자기 돌봄, 연민은 내면의 힘과 연결을 강화하는 방법 중 일부일 뿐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속에 선택하고 기르는 태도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우리가 우리 자신과 타인에 대해 정직하고 온전하게 살기로 결심할 때 시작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더 깊은 지혜에 접근할 수 있게 하며 평화, 사랑, 진리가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 지침이 되도록 만듭니다. 이 큰 변화에 가까워지면서 우리는 진정한 영성이 배타적이지 않고 포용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묶습니다. 차별하지 않고 포용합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세계에 선보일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가 더 큰 존재와 일치할 때 차이점들이 어떻게 조화롭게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본질에서 살아가기 시작하면 분열과 갈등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진리, 평화, 자유를 추구하는 하나된 인류입니다. 이 여정 동안 영적 지도자들, 정부 지도자들, 그리고 지역사회 지도자들은 권위적인 방식이 아니라 진리, 사랑, 조화의 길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게 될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이 지도자들이 지닐 책임은 막중하겠지만 동시에 인류에게 깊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봉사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혜와 연민으로 인도함으로써 그들은 다른 이들이 동일한 길을 따를 수 있도록 영감을 줄 수 있고 그로 인해 모든 장벽을 넘어서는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이 변하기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내면의 변화를 향한 과정에 헌신해야만 합니다. 한국에서 시작될 이 영적 혁명은 우리 모두의 자기 발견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그 여정은 우리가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발견하기 위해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용기를 요구할 것입니다. 사회적 가면, 제한적인 신념, 그리고 우리를 가두는 환상을 넘어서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무한한 잠재력의 에너지에 접근할 수 있게 되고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갑자기 가능해질 것입니다. 영적 변화는 깊은 명상이나 은둔의 순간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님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작은 행동들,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의 선택, 삶의 도전에 직면했을 때의 태도에서 일어납니다. 매 순간은 우리의 삶을 더 높은 영적 가치와 일치시키기 위한 기회이며 이를 통해 더 밝은 미래를 건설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큰 변화를 향해 인류로서 하나가 되어가면서 우리는 주위의 세상이 변화하는 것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각자가 기르는 내면의 평화는 외부로 반영되어 더 조화롭고 균형 잡힌 현실을 창조할 것입니다. 경쟁은 협력으로 대체되고 연대는 규범이 될 것입니다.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로, 도전은 우리의 회복력과 지혜를 강화하는 방법으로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영적 혁명은 먼 미래에 일어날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바로 일어나고 있으며 선택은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변화는 우리 각자에게서 시작됩니다. 만약 우리가 더 정의롭고 사랑이 넘치며 더 연결된 세상에서 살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그 특성을 우리 내면에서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한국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를 변화시킬 운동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이 위대한 깨달음에 참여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부름입니다. 변화는 이미 일어나고 있으며 여러분은 그 일부분이 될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행동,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중요합니다. 진리와 사랑에 맞춘 모든 생각은 변화의 비옥한 땅에 심어진 씨앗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힘이 더 조화로운 미래를 창조하는 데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우리 각자가 진정한 영적 힘을 깨울 때 그 에너지의 물결은 퍼져나가며 주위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집단적인 깨달음에 기여할 것입니다. 한국이 곧 겪게 될 변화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한 본질과 세상과의 조화로운 삶을 사는 방법을 보여줄 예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단지 하나의 나라나 문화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를 향한 부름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영적 혁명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힘을 깨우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미래는 지금 시작되며 변화는 여러분부터 시작됩니다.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본질과 일치하고 진정한 힘을 깨우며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었던 훨씬 더 큰 무엇의 일부가 되는 순간입니다. 영적 변화의 길은 우리가 가장 깊은 자기 자신으로 가는 길이며 그 여정을 떠날 때 우리는 모두를 위한 더 밝고 평화롭고 더 연결된 미래를 창조할 것입니다.